중요한 것만, 중요한 것만 좀 봐보겠습니다. 페이지는 예, 백구십팔 페이지 차감 납부세액이고요. 음, 공일 번, 백구십팔 페이지 우리 공일 번 보니까 차감 납부세액의 계산 구조. 계산 구조가 예, 법인세 산출세액이 나오면 세액감면과 세액공제를 예, 빼주고, 뭔가 의무를 불이행했으면 가산세를 더하고, 그 전에 법인세 감면받은 부분이 있었는데 감면받은 부분을 다시 어기면 감면받았던 세금을 뱉어내는 걸 우리가 감면분 추가 납부세액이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총 부담세액이 나오고, 총 부담세액, 부담세액에서 기납부세액, 중간예납세액, 원천징수세액, 수시부과세액 빼주면 예, 차감 납부할 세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예, 경정에 따른 세액공제 빼주면 음, 차감 납부세액이 나온다. 세액감면. 음, 현행법상 세액감면 제도는 일정 소득에 대해서 사후적으로 세금을 완전히 면제해주거나 예, 일정한 비율만큼 경감해주는 걸 우리가 세액감면이라고 하고요. 음, 세액감면의 종류, 뭐 일반 감면, 기간 감면이 있는데 우리 시험에는 뭐 그렇게 이런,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중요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백구십구 페이지 가면 예, 일반 감면, 일반 감면은 기간 제한 없이 적용되는 감면은 우리가 일반 감면, 예, 기간 제한이 있는 게 우리가 기간 제한 감면이라고 얘기합니다. 시험에서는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이나 이런 것들은 금액을 줘. 보통 우리 보러 계산하라고 하지 않고 있으면 금액을 줍니다. 금액을. 음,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 보시면 예, 대상은 제조업 등 사십육 개 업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으로서 당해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음, 감면율이 수도권 외 도매업 등의 중기업은 오 퍼센트, 도매업 등의 소기업은 십 퍼센트, 예, 수도권 외 제조업 등의 중기업은 십오 퍼센트, 음, 수도권 내 예, 제조업 등의 소기업은 이십 퍼센트, 수도권 외 제조업 등의 소기업은 삼십 퍼센트, 일정 조건을 만족하는 성실 중소기업은 예, 위 감면 비율에 예, 일 점 일을 곱한 감면 비율이니까 십 퍼센트 더 추가해 주겠다는 얘기네, 그지? 감면 한도를 보시면 감면 한도가 예, 일억 원, 고용인원 감소 시 일 인당 오백만 원 한도로 축소하고, 고용 증대 세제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와 중복 적용을 허용한다. 기타의 세액 감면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세액 감면은 보통 시험에 나오면 우리한테 계산하는 문제가 주어지지는 않아요. 그냥 금액을 주지. 음.
두 번째, 기간 제한 감면. 일정 기간만 적용되는 감면으로 예, 창업 중소기업 등에 대한 세액 감면. 수도권 감일 억제권역 외 지역에서 창업한 중소기업, 창업보육센터 사업자로 지정받은 법인, 창업벤처 중소기업, 에너지 신기술 중소기업. 예, 감면 내용은 최초로 소득이 발생한 사업연도와 그 후 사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 예, 신성장 서비스 업종 감면율은 칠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있는데 우리 시험은 보통 그 전부터, 그러니까 창업한 거는 거의 안 나오지, 그지? 그 전부터 사업한 걸로 나오니까. 물론 이제 시험에서는 어, 창업했다고 가정하고라고 할 수, 할 수도 있긴 있어요. 가정하고. 근데 어쨌든 이런 것들도 시험에 나오면 대부분 금액이 주어진다. 기타의 세액 감면이 있고, 감면세액의 계산. 감면세액의 계산도 이제 참고로만 보시면 감면세액의 산, 산식 있죠, 박스. 그지? 예, 박스를 보시면 감면세액은 법인세 산출세액 곱하기 과세표준에 포함되어 있는 감면소득이 차지하는 비율. 과세표준에 포함되어 있는 감면소득이 차지하는 비율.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 감면 대상이라고 하면, 음? 그러면 어, 그 중소기업에서 발생한 그 소득 얘기하는 거, 소득. 소득. 그 대부분은 우리 회사가 그 하나의 어, 그 뭐지 그 어, 중소기업에서 하나의 업, 업을 운영하고 있다고 치면 과세표준과 감면소득이 결국 같은 게 되는 거지, 따지면. 과세표준과 감면소득 곱하기 감면 비율만큼 예, 공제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백 페이지 가면 세액공제 있어요. 세액공제. 이백 페이지 가면 세액공제. 음, 세액공제의 개요와 종류. 세액공제의 개요와 종류. 네, 세액공제의 종류를 보시면 법인세법상, 우리 표를 보니까 법인세법상 세액공제하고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가 있잖아요. 그지? 우리 어제 했는데 법인세법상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야, 제외야? 제외고, 조세특례제한법상 세액공제는 일반적으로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고, 그지? 적용 대상이지만 중소기업의 연금이 인력개발비 세액공제하고 지급명세서 제출세액공제는 최저한 적용 제외라는 거. 그래서 참고로 보시면 법인세법상 세액공제는 외국납부세액공제, 재해손실세액공제, 농업소득세액공제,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에 기인한 경정세액공제. 이월 공제 여부 보면 외국납부세액공제 오 년이라고 되어 있죠. 어?
네.
십 년으로 바뀌었어요. 십 년으로. 외국납부세액공제 이, 음, 이월 공제, 이월 공제 기간이 십 년으로 바뀌었고, 재해손실 세액공제나 농업소득 세액공제는 예, 이월 공제가 안 되고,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에 기인한 경정세액공제도 오 년이고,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공제, 연금의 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각종 투자세액공제, 기업의 어음제도 개선을 위한 세액공제, 특허권 등의 취득에 대한 세액공제, 전자신고에 대한 세액공제, 지급 명세서에 대한 세액공제, 제삼자 물류비용에 대한 세액공제가 있고, 이런 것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등이 있는 거야, 등이. 음, 등이 있고, 조특법상 세액공제도 십 년간 이월공제. 조특법상 세액공제도 몇 년간 이월공제? 십 년간 이월공제고요. 최저한세 보니까 조특법상 세액공제는 일반적으로 최저한세 적용 대상입니다. 근데 연금이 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중소기업은 전액, 일반 기업은 석박사, 핵심연금 인력, 어, 인력에 대한 인건비 분하고 지급명세에 대한, 명세서에 대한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제외다. 그지? 제외다. 이백일 페이지 세액공제와 세액감면의 적용 순서. 그 시험에 나온 데 있어요. 세액공제, 세액감면의 적용 순서. 이런 시험에. 먼저 세액감면을 하고, 세액감면을 먼저 하는 이유는 세액감면은 이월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세액감면을 먼저 하고 이월공제가 인정되지 아니하는 세액공제, 그 다음에 이월공제가 인정되는 세액공제, 맨 마지막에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에 대한 기난 경정세액공제 한다는 거. 순서가 시험에 나온 적 있었고, 외국납부 세액공제, 외국납부 세액공제, 외국납부 세액공제의 개요를 보시면, 뭐 외국납부 세액공제 결국은 우리 그 뭐지? 어, 내국, 내국 법인이면 국내외 소득에 대해서 납세의무가 있잖아. 무제한 납세의무자. 그지? 그러니까 외국에서 사업을 해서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이 있는데 외국의 그 세율하고 우리나라 세율이 다르다 보니까 외국에서 벌어들인 소득도 우리나라 소득에 포함해서 세금을 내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외국에서도 세금을 냈고 우리나라에서 또 세금을 내게 되면 몇 중, 몇 중 과세? 이중 과세 문제가 있다 보니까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은 무슨 납부세액 공제로? 외국 납부세액 공제로 빼주겠다. 그런 의미예요. 의미가. 근데 우리 외국 납부세액 공제 개요에서 동그라미 일 번과 이 번이 있어요. 예. 외국 납부세액 공제는 외국 납부세액 공제 규정을 적용받아 산출세액에서 공제하는 방법도 있고, 외국 납부세액을 각사업용 소득금액 계산 시 무슨 산입하는 방법. 둘 중에 선택이야.
세액, 세액공제와 손금 산입 중 선택. 요거 소득세법도 똑같아. 소득세법, 소득세법은 그러면 어떻게 돼? 세액공제와 외국납부 세액공제하고 무슨 경비 산입? 필요경비 산입하고 선택. 근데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세금을 적게 난다? 세액공제가 더 세금을 적게 난다? 손금으로 산입하는 게 세금을 적, 저기 뭐 세금을 적게 낸다. 세액공제 받는 게 더 세금을 적게 내는 거예요. 음. 외국 납부 세액의 범위는 직접 외국 납부세액, 직접 외국 납부세액, 의제 외국 납부세액, 뭐 간접 외국 납부세액이 있는데 간접 외국 납부세액은 세액공제만 가능하지 손금 산입은 안 된대. 요게 올해 바뀐 법이라서 이런 시험에 혹시 나올지 모르겠어. 간접 외국 납부세액은 간접 외국 납부세액은 무슨 공제만 되고 세액 공제만 되고 손금 산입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백이 페이지, 이백이 페이지, 이백이 페이지 양가로 삼 번 외국납부세액공제 보시면 외국납부세액공제액은 다음 산식에 의해서 계산한 금액으로 한다. 이 경우 법인의 국외사업장이 둘 이상의 국가에 있는 때의 공제 한도는 국가별로 구분해서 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적용한다는 거. 요거 이런 시험에 보기에 가끔 나와요. 법인의 국외사업장이 둘 이상의 국가에 있는 때, 국외사업장이 둘 이상의 국가에 있는 때에 공제 한도는 국가별로, 무슨 별로? 국가별로 구분해서 이를 계산하는 방법, 국가별 한도제를 적용한다는 거. 소득세법도 마찬가지였어요. 소득세법도. 외국납부세액 공제액은 둘 중에 작은 금액. 외국납부세액, 실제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하고 법인세 산출세액 곱하기 과세표준에 국외에서 벌어들인 소득이 차지한 비율만큼. 음, 둘 중에 작은 금액 공제하고 공제받지 못한 금액은 이월 공제되지. 외국 납부세액 공제는 몇 년간 이월 공제? 십 년간. 양가로 사 번에 이월 공제도 나와 있는데, 그지? 오 년이 아니라 몇 년? 십 년으로 바꿔주시고, 외국 납부세액의 세무조정은 네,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세액공제 시기 및 서류의 제출. 외국 납부세액공제 배제 칠 번 봐봐. 양가로 칠 번.
외국납부세액공제 배제 보시면 원칙적으로 법인세 과세표준의 추계 결정 경정하는 경우에는 외국납부세액공제 적용하지 않는다. 다만 천재지변 등으로 장부 및 기타 증빙서류가 멸실되어 추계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다는 얘기는 공제한다는 얘기죠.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지? 무슨 결손금? 이월 결손금도 마찬가지예요. 그지? 예, 이월 결손금도 마찬가지. 이월 결손금이나 외국납부세액공제는 예, 추계 결정, 경정하는 경우는 그지 공제를 받지 못하지만 천재지변 등으로 인해서 추계 결정 경정하는 경우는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 음, 알고 있어야 되고. 이백삼 페이지 재해손실세액공제. 재해손실세액공제에 의해 법인이 사업연도 중에 천재지변 기타 재해로 인해서 납세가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다음의 금액을 산출세액에서 재해손실세액공제를 공제하는데, 재해손실세액공제 적용받기 위해서는 재해상실 비율이 몇 프로 이상? 소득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소득세법도 재해상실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돼야지만 재해손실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고요. 재해손실세액공제액은 둘 중에 작은 금액, 공제세액은 공제대상 법인세 곱하기 재해상실 비율이고, 한도액은 상실된 재산가액 범위 내에서 공제가 예, 가능하고, 재해상실 비율은 상실 전의 자산총액에서 상실된 자산가액이 차지한 비율이죠. 요것도 시험에 가끔 나와. 이론 시험에. 재해상실 비율은 상실 전 자산총액에서 상실된 자산가액이 차지한 비율인데, 여러분 그 상실 전 자산총액에는 토지가는 포함할까 포함하지 않을까? 토지가는. 토지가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토지는 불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청서의 제출, 재해손실세액공제를 적용받고자 하는 법인은 재해 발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 또는 당초 신고기한까지 납세자에 관한 세무서장에게 재해손실세액공제 신청을 제출해야 되고, 사 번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에 기인한 경정세액공제는 이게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를 우리가 무슨 회계? 분식 회계라고 얘기하죠. 그지? 그지? 경정세액공제 개요. 일반적으로 경영성과가 좋은 기업은 비자금 조성에 관심을 갖게 되고, 이게 경영성과가 좋은 기업은 비자금 조성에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게 얘기가 뭐냐면 일부러, 일부러 소득을 적게 한다는 얘기예요. 일부러. 실적이 좋은 회사는 어, 어차피 실적이 좋으면 세금이 그만큼 많이 나가니까 실적을 일부러 작게 해서 세금이 적게 나가는 만큼을 뭘로 조성한다는 거야? 비자금으로 조성한다는 거야.
근데 반대로 경영성과가 부진한 기업은 이익을 보고하기 위해 무슨 얘기를? 분식회계를 한다는 거지. 우리가 투자 같은 거 받기 위해서. 투자 같은 거 받기 위해서 일부러 그 실적이 좋은 것처럼 꾸민다는 얘기야. 이익은, 수익은 크게, 비용은 작게. 이 경우 전자의 경우에는 세무조사 등을 통해서 세액의 추징을 하게 되고, 후자의 경우에는 과세표준과 세액의 과다 계상으로 인해서 법인이 국세기본법에 의해서 경정청구를 하게, 하게 되면 그 전에 공제받지 못했던 금액을 다시 환급해주게 된다는 거지, 세금을. 수익은 크게 하고 비용은 작게 했으니까. 세액공제 규정, 규정을 보시면 법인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의한 사업보고서 및 외감법에 의한 감사보고서 제출함에 있어서 수익 또는 자산을 과다 계상하거나 손비 또는 부채를 과소 계상하는 등 사실과 다른 회계를 함으로 인해서 당해 내국법인 그 감사인 또는 그에 소속된 공인회계사 경고, 주의 등의 조치를 받은 경우로서 과세표준 및 세액을 과다하게 계상함으로써 경정청구를 해서 경정을 받은 때에는 당해 경정인에 속하는 사업연도의 개시일부터 몇 년 이내, 오 년 이내에 종료하는 각 사업연도의 법인세액에서 과다 납부한 세액을 순차적으로 공제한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번에 환급해주지 않고, 그지? 예, 일단은 오 년 동안 납부할 세금하고 먼저 퉁친다는 얘기예요, 이게. 오 년 동안 납부할 세금하고 퉁친다. 이백사 페이지 가시면, 예, 유의사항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이백사 페이지 오 번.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공제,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 가끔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도 육 점짜리 문제로 나와요. 어렵지는 않아요, 얘는. 적용대상, 내국법인이 각 과세연도에 연구인력개발비가 있는 경우에는 일정 금액을 해당 과세연도의 법인세에서 공제한다. 다만 소비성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법인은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 적용받을 수 없다. 예, 소비성 서비스업을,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경우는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 적용이 안 되고, 세액공제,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액은 중소기업과 중소기업 외의 기업으로 구분해서 그 내용을 달리 규정하고 있는데 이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세액공제액은 일 번, 이 번, 삼 번을 더한 거래요. 일 번 해당 과세연도 발생한 신성장 동력 연구개발비의 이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삼십 퍼센트. 해당, 두 번째는 해당 과세연도 발생한 원천기술 연구개발비는 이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삼십 퍼센트. 일 번과 이 번을 예, 선택하지 않았거나, 일 번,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에 해당되지 않거나 일 번과 이 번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는 음, 둘 중에 큰 금액, 초과 발생액의 공제율 곱한 거하고, 공제율은 우리 시험은 이제 중소기업이다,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중소기업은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중소기업은 오십 퍼센트 하고, 해당 발생액의 몇 프로 하고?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그 초과 발생액의 오십 퍼센트와 해당 연도 발생액의 이십오 퍼센트 둘 중에 큰 금액을 공제한다는 얘기고요. 이백오 페이지 가보시면 초과 발생액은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 초과 발생액은 당해 사업연도 연구 인력개발비 발생액에서 예, 소급 발생한 연구 인력개발비 뺀 금액이고, 유의사항을 보니까 위에서 소급 발생 연구 인력개발비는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우리 해당 사항 없겠지. 이천십오 년도 일월 일일 이후 개시해야 하는 사업연도부터는 직전 가산연도에 발생한 일반 연구 인력개발비를 얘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초과 발생액은 당해 사업연도의 연구 인력개발비 발생액에서 직전 가산연도에 발생한 일반 연구 인력개발비를 뺀다는 얘기야. 그거 우리가 초과 발생이라 한다는 얘기입니다. 주석 이 번. 해당 연도 발생액에 대한 공제율은 중소기업은 이십오 퍼센트, 중견, 중견기업은 예, 삼 년 차까지는 십오 퍼센트, 오 년, 어, 오 년 차까지는 십 퍼센트. 예, 지나, 그 오 년 차가 지나면 팔 퍼센트. 예, 일반 기업은 예, 영에서 이 퍼센트를 공제한다. 양가로 삼 번. 연구 인력개발 세액공제와 관련된 유의사항. 조특법상 각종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에 해당하지만 연구 및 인력개발 세액공제는 다음의 금액을 최저한세 적용 대상에 제외한, 제외시킨다. 중소기업의 연구 및 인력개발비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제외라는 얘기고, 중소기업 외의 기업은 석박사급 핵심 연구인력 인건비 부분 세액공제 상당액만 예, 최저한세 적용 제외라는 얘기고요. 네, 육 번 조세특례 제한법상 기타 세액공제는 고용증대 세액공제, 예, 고용증대 세액공제, 내국법인이 제조업, 건설업, 도소매업 등에 필요한 투자를 하는 경우와 투자가 없더라도 고용증가, 고용증가 시 일 인당 삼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까지를 각 과세연도의 법인세에서 공제한대요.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각종 투자세액공제 등과 중복 적용이 허용되며 고용증대 세액공제는 예, 지원기간은 최대 이 년간 적용한다.
고용증대 세액공제. 내국법인이 제조업, 건설업, 도소매업 등에 필요한 투자를 하는 경우와 예, 투자가 없더라도 고용 증가 시 일 인당 삼백만 원, 천백만 원까지를 각 과세연도에 법인세에서 공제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그 투자하면, 투자하면 투자한 만큼 고용이 창출될 거란 얘기지, 그지? 투자하면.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예, 공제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투자가 없더라도 예, 예, 뭐 고용, 고용이 증가됐을 때 일 인당 삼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예, 이 년간 세액공제 해준다는 얘기고, 사회보험료 세액공제가 각종 투자세액공제가 중복 적용이 되고, 양가로 이 번 중소기업 고용증가 인원 사회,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신규 고용에 따른 중소기업의 사, 어, 중소기업의 사회보험료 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서 고용 증가 인원별 사회보험료의 일정 비율, 청년이나 경력단절 여성은 사회보험료의 백 퍼센트, 신성장 서비스업은 사회보험료의 칠십오 퍼센트, 기타 근로자는 사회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이 년간 법인세에서 공제해준대. 신규 고용했을 때. 신규 고용했을 때. 그래야지 결국은 이제 고용 창출하라는 얘기죠. 고용 창출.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지금 수업을 무, 무상으로 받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 배우고 뭐 하라는 얘기야. 이거 배우고. 취업하라는 얘기야. 취업해야지만 국가는 세금이 들어오고 세금 가지고 또 국가를 운영할 수 있으니까, 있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이 감면세액과 세액공제는 끝났고,